안녕하십니까. 축구정보통 채널 운영자입니다. 오늘 2022년도 1월 1일 현재 시간 1시 56분입니다. 와룡산 둘레길을 가다가 정상 찍고 내려오는 길인데, 어우, 하여튼 한 2시간 걸린 것 같아요. 2시간 걸렸고, 이제 아마 우리가 저희 축구팀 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올해 2년차입니다. 2년차. 페어 FC가 2년차고, 이제 1월달, 2월달 저희가 또 다 나름대로 아마추어 팀만큼 동계훈련도 진행이 되거든요. 동계훈련도 진행되고, 오늘 등산도 우리 축구팀 알리랑 보규라고 있어요. 그 친구들이랑 왔고, 올해는 진짜 다양한 컨텐츠로 많이 찾아뵙도록 할게요. 축구 영상, 그리고 제가 등산도 좋아해서 등산 영상, 그리고 차박, 우와! 오, 차박, 오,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차박이랑 그리고 먹방 등등 요런 걸로 다양한 콘텐츠로 인사뵙도록 하겠습니다. 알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하여튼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니, 구독과 좋아요.
네, 좋아요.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Happy New Year!
해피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 여러분.